아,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새벽 네 시에 골크를 본 적이 있어?
없어. 서른 살 될 때 별 느낌 없어요. 어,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나이 먹으면서 좀 극적으로 인생이 변하는 시기는 스무 살 때 말고는 없는 것 같아. 스무 살 때는 이제 봉인되어 있던 그런 걸 이제 다 할 수 있으니까 뭐 피씨방에서 밤새기, 뭐 술 먹기, 뭐 흡연자들은 담배 피기, 뭐 이런 게 다 가능해지니까 스무 살 때 좀 뭔가 봉인해제가 되는
Merry Merry Christmas.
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었지.
느낌인데 서른 살은 뭐 별거 없어요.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잖아. 스무 살 되면 뭐 나이트도 가볼 수 있고, 뭐 요즘 애들은 클럽이겠지? 어, 운전면허 딴 애들은 뭐 좀 빠른 애들은 차도 한번 사서 타볼 수도 있고.
난 분명히 선물 준 거야.
아니야, 나 때도 그 피씨방 열 시 후에는 못 들어가고 막 그랬었어. 어른들이랑 같이 가면은 뭐 허용해주고 뭐 좀 그런 건 있었지. 시간당 오백 원 명치 개 때리고 싶네 진짜. <laughs> 근데 나 어렸을 때도 피씨방비는 천 원이었어. 왜 피씨방비는 안 오르는 걸까? 나 어렸을 때도 피씨방비 천 원이었거든? 처음에는 오히려 천오백 원 막 이런 피씨방이 많았어.
좋아. 다음은 누구야?
근데 왜 피씨방비는 안 오를까?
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.
생각해보니까 개웃기네.
전쟁은 늘 똑같아.
아, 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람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뭐야. 아니, 상우님 이만 원. 아, 나 어떻게 또 떡국 못 먹은 거 어떻게 알고. 아, 달달하고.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나 조금 두둑할지도 감사합니다.
시간이 아직 많다니까.
나는 순록이 아니라 용이야.
용이야. 새해 이벤트? 새해 이벤트? 라떼 얘기는 너무 재밌다고? <clears throat> 나 예전에, 예전에가 아니지. 그 어렸을 때 피씨방에서 친구들이랑 밤샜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어른들 없이 밤샜거든? 그거 어떻게 밤샜지?
그 부모님 허락 맡으면은 밤샐 수 있었나? 뭐 그랬던 것 같은데? 얼핏 기억나기론. 아니야 아니야. 중학교 땐가? 아니, 고등학교 땐가? 아무튼 친구들이랑 한번 가서 밤샜던 적 있어.
낮잠이나 잘.
그래갖고 막 하루, 하루 종일 막 스타랑 막 뭐 이것저것 하다가 막 삼국지도 하고. 중학생 때 피씨방에서 밤새는데 잡혀갔다고? <laughs>
좋아.
사원데드 각인가? 아니 육원데드? 아 목이 너무, 너무 잠기는데? 나 그때 밤샐 때 기억이 나는 게, 아, 옆에 어떤 형이 노래 틀어놓고 잠들었는데 그 이정현 노래를 좋아했나봐. 이정현 노래 무한반복으로 해놓고 잠들어가지고 와 그게 막 약간 너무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나. 와우.
내
깊은 깊은 바다는 무섭지만 난 꼭 갈 거예요.
암살할까? 님들? 암살할까요? 나 암살템 되게 좋은데 지금? 어때? 암살 괜찮을 것 같은데? 아 진짜 이정현 노래를 너무 많, 너무 계속 무한반복 해놓고 지는 잠든 거야. 근데 난 옆에서 그걸 계속 들어야 되잖아. 자, 점심 나가서 먹을 뻔했다니까? 와 이거 이겼네?
자연은 언제나 우리를 보호.
암살 좀 괜찮을지도?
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.
암살할까?
이 악마.
나 분명히 선물 준 거야.
롤에서 졌다고 모니터 부셨다고? 새로 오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오체 탈출도 좀 하시고. 언제까지 이 게임 할 거야? 나도 좀 탈출 좀 하고.
세상 자연은 울고 썰고.
언제까지 할 거냐고. <laughs> 구암살 할 수도 있으려나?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.
구암살? 조암할까?
이천이십 년도 람자님 덕분에 취직도 하고 잠도 잘 잤습니다. 키키키읒 이천이십일 년도 부탁드립니다.
아, 치보님, 아, 이만 원 뭐냐고. 아, 이거 오늘 방송 안 켰으면 울 뻔했는걸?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뭐, 뭐, 제 덕분이겠습니까? 치보님이 잘했으니까 뭐 취직도 되고 뭐 좋았겠지. 잘 됐겠지.
좋아.
감사합니다.
다음은 누구야?
나 조금 두둑할지도 고맙습니다.
큐유이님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
내겐 활과 화살, 표적만 있으면 돼.
광계에 가면 나오고 날개도 나오는데? 이거 암살 못 참는데 이러면? 뭐야, 우리 앞라인 다 어디 갔어? 아, 연승 만나는 거였네? 아씨. 레벨업해서 도륙 냈어야 되는데. 아, 뭐냐고. 저 어차피 암살할 거라서 요거 팔게요. 팔고 조류나 하나 넣자. 이거 날개 그냥 빨리 만들어서 줄걸. 조커님 어서오고.
Merry Merry Christmas.
탱 그냥 얘 몰아주는 게 더 세겠는데? 아, 쪼코님 어서와요. 쪼코님이 삼십 대 후반이야? 아, 얘 왜 이렇게 센데? 밤선생님 어서와요. 쪼코님이랑 나랑 동갑이었나? 쪼코님 늙었네? 아이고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세, 애들. 나도 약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애들이 존내 세네. 아이, 뭐냐고.
잠깐 기다려. 숨 좀 고르고.
나도 약하지 않거든? 근데 애들이 존내 세. 버그인가? 아, 이럴 리가 없는데. 어?
좋아. 다음은 누구야?
아, 이거 투광기 못 참는데?
감히 나와 눈을 마주쳐?
아! 이거 팔면 되는데? 다음 라운드 레벨업하고 reroll 좀 합시다. 아, 이것도 팔아. 그냥 지금 레벨업해.
아, 진원님 어서와요.
난 분명히 선물 준 거야.
우정은 마법이야.
목격자가 없으면
오, 꺼져.
귀를 기울이면 바다의 소리가 들려요.
죽인다.
아이, 투간키로 간다. 뭐야? 룸망치 달달하고? 아. 오, 빗자 나이스.
우리는 빛을 섬기며 어둠 속에서 일한다.
나이스.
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. 이 악... 자유는 장님 악마 사냥꾼들의 마을이 있다고 들었는데.
이 악마들아. 육조류 나이스. 요런 느낌? 어머, 기권했나 보지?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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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난 분명히
네, 조살자요, 조살자. 메이지 좀 무서운데? 얍. 얍.
자연은 답을.
내 화살은 언제나 정...
진실한 건 없어. 모든 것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멘붕님 육 개월 구독량이, 아, 고맙습니다. 멘붕님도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멘붕님 올해 스무 살 아닌가? 아무튼 뭐 재밌겠다. 한창 재미, 재밌고 좋을 때네.
메리 메리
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.
뭐야 이거.
녹색으로 돌아갈 시간이다.
내 화살은
오, 스무 살 때 참 재밌는데. 소라게 버프 체감 되냐고? 아, 맞다. 얘 버프 먹었지? <laughs> 잘 모르겠는걸? 그러니까 원래, 원래 나쁘지 않아가지고. 원래, 원래 좋아요.
메리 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 버프 먹은 거 까먹고 있었네? 네, 버프 됐어요. 지금 버프 됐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페잉남 영상을 안 봤다는 뜻? 뭐지? 왜 안 보셨죠? 해명해.
우정은 마법이야.
하, 삼성 언제 나오는데? 아, 일 등 만났어. 지금 만나면 안 되는데. 투, 투. 아, 녹아버렸다. 아. 아니, 구 레벨에 이십사 원이요?
자연은 답을 알고 있다. 자연은
오, 마법의 소라고드님.
곰의 새끼를 건드리면 발톱 맛을 보는 거야.
아니, 언제 나온다고? 아, 너무 안 나오는데? 아! 나무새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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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용마 더럽게 안 죽네? 버그인가? 팡. 팡. 아, 산나님 어서와, 어서와요.
난 분명히 선물 준 거야.
아예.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 물론 별명은 꼬마 달걀이.
나무만 좀 찾아볼까?
적은 나의 그림자만 보고도 버.
목격자가 없.
아예 나무한테 써버리고 싶다. 아, 이거 방탱 가져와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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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아, 안 돼! 아, 소라게 템 줬으면 이겼겠다. 어? 그냥, 그냥 이김.
Merry Merry Christmas.
적은 내 붓 앞에 살아남을 목숨은 없다.
오,
이십육 라운드에 올인하겠습니다. 태보색 컷? 우리 나무도 컷 당했네? 버그인가? 찹, 쳐, 쳐. 아, 왜 이렇게 딜 안 들어가는 것 같냐? 그것은 실제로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이죠. 이자 먹으라고 이자 챙겨주시고.
우정은 마법이야.
이거 소라게 삼성 찍을 거니까 소라게한테 템 옮겨놓을게요. 이거 오토체스라는 게임입니다. 어디서 받나요? 에픽스토어에서 받으시면 됩니다.
시간은 아직
삼광기는 인정이지. 이게 진정한 광기지. 미쳐버렸다.
목격자가 없으면
오,
자연은, 자연은 언제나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.
아!
진실한 건 없어.
오, 마법의 소라고등님, 우리는 뭘 해야 하죠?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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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언제 나오는데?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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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아, 이거 팔아도 되잖아. 아, 이거 괜히 합쳤네?
다음은 누구야?
<laughs> 아, 제발요.
우정은 마법이야.
제발. 아, 버그 아니야? 아우, 감사합니다.
귀를 기, 귀를 깊은 바다는 무섭지만 난 꼭 갈 거예요.
아우, 씨, 개같은 게임. 아, 레벨업 할 돈이 없네. 투, 투, 투. 뭐야, 이거. 뭐야, 이 찐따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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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아하, 달다. 타라. 이렇게 된 거? 그냥 레벨업. 언제 할 수 있냐? 삼십일 라운드에 하자. 삼십일 라운드에. 삼십일 라운드에 딱 경험치네. <laughs> 네, 다른 거예요. 아, 이거 템 순서 바꿔주고 싶은데? 너무 불편한데? 투, 투, 투. 소라게 특, 공속 빠름. 이거지. 이거야. 해양 넣어야 되나? 비단맨빨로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? 해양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구메이지라서. 근데 얘가 혼자 살아남아서 다 정리 가능하지 않나? 이번 전투 보죠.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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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
네.
피씨 버전 정식 오픈한 거예요. 근데 에픽 스토어 가시면은 받을 수 있어요. 에픽 게임즈로 검색하시고 그 스팀 같은 거거든요. 음. 거기서 받으시면은 됩니다. 지금 충분히 개빠르지. 광깨감이 세 개인데. <laughs> 기본 공속이 영 점 사인데? 당연히 충분히 빠르지. 아, 공식 사이트에서 받는 거 아니에요? 운명의 수정.
좋아. 다음은 누구야?
아, 몬주가 못 참지.
링크 게임 한번 해볼래?
얘 돈 모아서 레벨업 한 번 더 하자. 해양 나와주려나? 해양 넣고 싶은데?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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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탕. 너 내 공속이 되어라. 어, 야, 녹았어. 아, 네. 하지만 상대 배너도 녹았죠?
Merry Merry Christmas.
이미 공속이 빨라서 뭐 변화가 없겠지만 대신에 상대 공속을 더 빨리 뺐잖아. 내가 이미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상대 공속을 더 빨리 뺏을 수 있잖아. 개이득이죠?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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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아! 으! 조졌다리! 아, 더럽게 안 죽네, 진짜! 해양 찾을 수 있을까? 해양. 주세요? 아! 하. 으. <laughs> 야, 배치 바꿔야 돼. 웃을 때가 아니야. 배치 바꿔, 빨리. 아우, 됐어. 야, 넌 거기 있어도 돼. 아, 뭐야! 얘, 얘 왜 일로 왔대? 나 얘 피해서 이쪽으로 온 건데? 오히려 좋아. 투, 투, 투.
시간은 아직 많다니까.
해양.
목격자가 없으면 잡힐 일도 없어.
주세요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몰라.
네 뒤에 뭐가 있게?
나와. 찡. 아, 뭐야. 왜 연기 안 됐지? 안 돼! 아, 젠장. 일단 순방은 했고, 아, 이쪽으로 가자. 이쪽이 나을 것 같아. 이쪽으로 가서 배너가 요거 때릴 때 끔살시켜보자. 부러지는 거야.
시간은 아직 많다니까.
배표를 도륙낸다. 어, 해양.
나도 한때는 모험가였었지.
달달하고.
무릎에 화살을 맞기 전까지는.
얼감 나왔네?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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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나이스.
Merry Merry Christmas.
나도 한때는 모험가였었지. 무릎에 화살을 맞기 전까지는.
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
달걀 그리는 법은 알지도 못하면서.
하, 아, 몰라. 야, 너 해라. 아, 몰라. 너 해라. <laughs> 아싸, 끔살. 아! 본체는 여기 있었잖아. 아, 뭐냐고! 본체 죽인 줄 알고 좋아하고 있었구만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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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아! 아, 꼴밖에 하네. 넬룸님 어서요. 반갑습니다. 아, 그래도 많이 잡았다. 차를! 에, 에.
나도 가끔 내 먹는다.
두 번째.
피곤한가? 전기 충격요법을 써보게.
너 방심하고 있어, 지금. 조져버린다.
일로와. 대가리 딱 대. 어? 스택 쌓기 전에 너 찐딴 거 잊었어? 어? 잊었냐고? 아, 배치를 해? 내가 너를 기억할 수 있나? 툭툭툭툭툭툭툭툭. 기억하마.
난 분명히 선물 줄 거야.
아, 애송이 컷?
다음은 누구야?
아, 배치 신경 안 쓰냐고. 미쳤어? 못하면 져야지. 하이, 좋았다, 좋았어. 맹독술사 특! 키라 스택 쌓이기 전에 찐따임. 아이, 좋아. 새해 첫판 일 등으로 마무리했네요. 제가 또 좋아하는, 좋아라 하는 조살자로. 너무 달달하고. 내가 툭툭툭 너를 툭툭툭 기억하마 뭐야. <laughs> 꽁치 어저께 역배 성공했어. 어디 갔다 왔냐고. 어? 방송 끝까지 안 보고 도망가? 혼날래? 아무튼 뭐 조살자 여전히 좋네요. 또 최근에 소라게가 버프를 먹기도 했고 공격력 소폭 버프 먹었거든요. 근데 뭐 체감은 잘 안 되는데 뭐 좋아졌겠지. 이전보다 훨씬 좋겠지. 하지만 팩트, 그림자 추격자 삼성 됐으면은 템 넘겨줬을 거임. 뭐라고? 데이트했다고? 진짜 계열받게 하네. 일로와. 이 분 벙어리. 참을 수가 없다. 오 초 벙어리로는 나의 이 분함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. 이 분 벙어리 먹고 있어. 조용히 가갖고 벽 보고 반성하고 있어. 알겠어? 데이트를 해? 이 시국에? 집구석에나 있으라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음, 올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람튜브 꾸준히 잘 봐주시고 고맙습니다. 그 후원해주신 분들도 고맙고. 아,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